저희는 하우큐즈 케이입니다.
저희는 하하호호 튜브입니다.
기차 유튜브에 뽑혀서 어때요?
음, 기분 좋아요.
좋아요.
그리고 저희들 뽑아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
그리고 앞으로는 저와 유아가 더 재밌는 영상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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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드리겠습니다.
더 많이, 천백 개만.
그리고 저희는 꼭 골드 버튼을 받고 말겠습니다. 멋있고 예쁜 곳을 많이 소개해드릴게요, 여러분.
어디 어디 여행 가봤어요?
끄라비랑 발리랑 제주도랑 또 목포, 경주, 부산, 대전,
그리고 하트단 그
아, 사랑하는 부여,
사랑해요 여러분. 꼭 저, 주한 주한 유아를 꼭 잊지 말아주세요. 사랑합니다.
하우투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안녕.